즐겁습니까? 여러분의 가족, 여러분의 회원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번 두 번째 가수 할미가 간다, 사랑이더라 두 곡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. 우리 김분순 가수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이야, 드레스, 오, 오늘 콘서트 때문에 드레스를 준비했다는데 이거 얼마짜리야? 아니 진짜 얼마짜리야?
선생님, 이거 돌잔치 30년 만이에요.
31만 원짜리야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 네, 팬들이 많은 것 같은데 한번 네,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할미가 간다. 네, 할미가 간다.
우리 선생님 때문에 내가 이리 좋은 무대에 올라오게 됐어요. 선생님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노래나 열심히 하십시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사랑이더라. 여러분 박수로 출발합니다. 갑시다. 예.
사랑이더라, 사랑이더라, 한순간에 빠져들더라. 마음의 준비도 생각할 시간도 주지 않고 그냥 오더라. 그게 바로 사랑인 것을 왜 내가 몰랐던가. 떠나버린 그 자리, 그 자리가 이렇게 크단 걸 이제 알았네. 아, 그 사랑 놓지 않으니 그게 바로 사랑이더라. 사랑이더라, 사랑이더라, 한순간에 빠져들더라. 마음의 준비도 생각할 시간도 주지 않고 그냥 오더라.
그게 바로 사랑인 것을 왜 내가 몰랐던가. 떠나버린 그 자리, 그 자리가 이렇게 크다는 걸 이제 알았네. 아, 그 사랑 놓지 않으리. 그게 바로 사랑이더라. 아, 그 사랑 놓지 않으리. 그게 바로 사랑이더라. 감사합니다. 잘 들으셨어요? 사랑이더라였습니다. 다음 곡은 아주 따끈따끈한 신곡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. 제목은 왜 날 울려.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 남자야 남자야 왜 날 울려. 네가 뭔데 왜 날 울려. 여자 마음 몰라주는 당신은 병창호야. 여자 남자 남자 여자 쿵짝쿵짝 맞아야지. 지구를 몇 바퀴 돌고 돌다가 당신을 만났는데 네가 네가 잘났나 내가 내가 못났나 네가 뭔데 왜 날 울려. 남자야 남자야 왜 날 울려. 네가 뭔데 왜 날 울려. 여자 마음 몰라주는 당신은 병창호야. 여자 남자 남자 여자 쿵짝쿵짝 맞아야지. 지구를 몇 바퀴 돌고 돌다가 당신을 만났는데 네가 네가 잘났나 내가 내가 못났나 네가 뭔데 왜 나를 여자 남자 남자 여자 등장 등장 받아야지. 지구를 몇 바퀴 돌고 돌다가 당신을 만났는데 네가 네가 잘났나 내가 내가 못났나 네가 뭔데 왜 나를 네가 뭔데 왜 나를
박수!
감사합니다.
네, 네. 아이고.